예, 또 간증하겠습니다.
네.
0.1, 0.2의 시력이 치유되어서 선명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
와. 할렐루야.
우리 형제님은 0.1, 0.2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안경 도수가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저기 멀리 있는 이 시계를 바라봤을 때 처음에는 이 시계가 이렇게 보이지 않는 그러한 시력이었습니다. 근데 기도를 받은 후에 지금 시간을 정확하게 읽고 계시고요. 그래서 이 안경을 다시 쓰니까 약간 어질하게 느껴질 정도로 주님께서 지금 눈이 시력이 회복되어서 그렇게 시력이 좋아졌습니다.
눈이 좋아졌어요. 할렐루야.
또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형제님은 이 병원에서 이 조현병 진단을 이렇게 받아서 마음에 많은 일의 어려움들이 있고 많은 생각에 또한 그런 문제들이 있었는데 오늘 이곳에 와서 그런 많은 생각에 복잡했던 것들이 떠나가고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는, 더 경험하기 원하는 그 마음이 부어지고 부어지고 있습니다.
할렐루야. 아멘.
우리 형제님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놀라우신 사랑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 주님을 찬양합니다. 아멘.